백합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순수함과 고결함을 상징하는 꽃으로 불려왔습니다. 하얀 백합 한 송이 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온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 고요함은 마치 새벽의 안개처럼 세상의 모든 소음을 덮어버립니다. 그 순간 우리는 꽃이 아니라 침묵을 봅니다. 백합은 그 침묵 속에서 말없이 인내를 배웁니다. 백합의 꽃잎은 단순하지만 완벽한 대칭을 이룹니다. 그 대칭 속에는 자연의 질서가 숨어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어떤 예술보다도 더 치밀하고 더 섬세하죠. 그건 우연이 아니라 생명이 가진 질서의 표현입니다. 햇살이 비추면 백합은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그 빛을 탐내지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자연의 순리에 따라 피고 또 지는 것이 자신의 역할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백합의 향기는 멀리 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깊이 남습니다. 그 향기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혼란스러운 생각들을 잠시 멈추게 만듭니다. 그 향기 속에서 우리는 삶의 속도를 늦추고 본질로 돌아가게 됩니다. 백합의 순수함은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비와 바람, 긴 기다림 속에서 다듬어진 결과입니다. 세상은 늘 시끄럽지만 백합은 그 안에서도 자신의 리듬을 잃지 않습니다. 그게 진짜 강함입니다. 어쩌면 순수함은 약함이 아니라 끝없는 인내와 용기의 다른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화려함보다 단순함 속에 진실이 있습니다. 백합은 그걸 알고 있죠. 시간이 지나면 모든 꽃은 시듭니다. 하지만 백합의 향기는 마지막 순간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 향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에는 깊이 새겨집니다. 그건 존재가 사라진 후에도 남는 영혼의 흔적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잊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진짜 중요한 것들은 언제나 조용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백합은 바로 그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백합이 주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흔들려도 무너지지 말라. 세상이 빠르게 변해도 자신의 빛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순수함이란 세상에 물들지 않는 마음의 중심입니다. 그 중심을 잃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폭풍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모든 순수함은 다시 세상을 치유합니다. 백합은 오늘도 아무 말 없이 그 치유의 향기를 세상에 흘려보냅니다. 고요한 생명, 순수한 빛, 그것이 바로 백합의 진짜 신비입니다.